오늘날 한국교회의 가장 큰 문제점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대부분의 목사님들 그리고 전도사님들, 이 교역자들은 소그룹의 실종 또는 성도 간의 교제 단절 등을 손꼽을 것입니다. 지난 2, 3년간 코로나로 인해서 모임 자체가 교회 안에서 어려웠고 또 더욱이 함께 식탁 교제를 나누는 것은 정말 어려웠던 일이기 때문에 이 소그룹의 실종과 성도 간의 교제의 단절의 원인을 코로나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을 것입니다. 그런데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코로나 이전에도 이 교회 안의 성도의 교제는 그 이전보다 점점 더 차가워져 가고 있었던 것이 사실이고, 또 코로나 이전에도 교회 안에 있는 소그룹, 구역 모임이나 셀 모임이나 순 모임 등에 새로이 유입되는 인원이 거의 없다시피 한 것이, 그것이 대부분 한국 교회의 공통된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많은 성도들, 특별히 오늘날의 젊은 성도님들은 그저 대그룹 모임, 주일 낮 예배 정도에만 참여하고 그냥 각자 집으로 돌아가 버리는 그런 선데이 크리스천으로 사는 삶을 선호하면서 그렇게 교회 안에 있는 교제권이 점점 더 사라져가는 추세였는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여기에 코로나까지 더해지면서 지금 한국교회는 정말 이 소그룹 모임의 실종, 그리고 이 성도의 교제 간의 단절, 이것이 아주 큰 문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 또 무엇 때문에 오늘날의 이 많은 성도님들이 교회 안에서의 이 아름답고 이 은혜로운 모임들을 부담스러워하고 불편해하기 시작한 것일까요? 많은 원인이 있겠지만 그 가운데 우리가 주의 깊게 돌아봐야 하고 생각해 봐야 할 이 교회 안에 이 모임에서 일어나는 문제가 오늘 고린도전서 11장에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먼저 17절 말씀을 같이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이미 17절에 사도 바울이 아주 명료하게 밝히고 있죠. 사도 바울이 지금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말하기를 너희의 모임이 어떤 모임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죠. 유익이 되는 모임이 아니라 어떤 모임이다? 해로움이 되는 모임이 되었다. 그것을 지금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은혜의 나눔이 되어야 할 교회 모임에서 유익은 되지 못하고 오히려 무익한 것을 넘어서 해악이 되는 해로운 그런 모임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이러저러한 교회 모임에 참여했다가 상처만 입고서 그냥 주일 낮 예배만 드리는 성도 돼야겠다라고 그렇게 스스로 교회와 거리를 두는 이 선데이 크리스천이 많아지는 이 한국 교회가 정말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만 하는 그런 본문이자 말씀입니다. 오늘 이 11장 17절에서부터 마지막 34절까지 가장 많이 그리고 반복해서 등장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바로 모임입니다. 모임. 이 고린도 교회는 정말 잘 모이는 교회였고 또 함께 모여서 교회의 전승과 전통을 잘 지켜내고자 부단히 노력했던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11장 2절에 보면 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너희가 지킴으로 내가 너희를 칭찬하노라. 이렇게 모이기에 힘쓰고 전통을 지키기에 힘쓰는 것으로 사도 바울에게 칭찬을 받기도 했던 것이 고린도 교회입니다. 그러나 방금 읽은 17절에서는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이 일에 대해서만큼은 내가 너희를 칭찬할 수 없노라 라고 질책을 받습니다. 이 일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고린도 교회의 모임이 누군가에게 유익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해로움이 되고 있다는 바로 그 일을 뜻합니다. 2절과 3절 말씀을 보니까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대한 여러 가지 소식을 들을 때에 이 고린도 교회 안에 분쟁과 파당이 있다는 신뢰할 만한 소식을 듣게 되었는데, 바로 이러한 모습으로 인해서 공동체에 이 해로움을 주는 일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질책을 겸한 사랑의 교훈으로 오늘 11장을 써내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오래전 고린도전서 1장에서 교회 안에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이렇게 여러 가지 분열이 생겨났고, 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어떤 지도자에게 내가 세례를 받았느냐 그것을 가지고 또 서로 분쟁하는 문제가 있었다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이미 이 교회의 분열 그리고 분파에 대해서 살펴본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11장에서 바울이 말하고 있는 분쟁과 파당은 우리가 앞서 1장에서 살펴보았던 그런 분쟁하고 파당하고는 조금은 다른 것입니다. 우리 20절부터 22절까지 말씀 우리 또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으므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고린도 교회는 함께 모일 때마다 주의 만찬을 나누었습니다. 오늘 이 20절에 기록된 주의 만찬은 오늘날 우리의 성찬식을 의미하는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 부산사랑의 교회는 1년에 3차례 정도 성찬식을 거행하죠. 신년 예배 때 성찬식을 거행하고, 그리고 이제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종려주일에 저희가 또 성찬식을 거행합니다. 또 하반기에 추수감사주일 즈음에서 또 저희가 성찬을 또 함께 나눕니다. 그리고 이 성찬식에 필요한 떡과 포도주는 또 교회에서 다 준비를 하죠. 오늘날은 그렇지만 이 고린도 교회, 이 초대교회는 오늘날의 성찬식과는 좀 달랐습니다. 초대교회의 주의 만찬, 이 성찬식은 애찬과 성찬식으로 그렇게 나뉘어져 있었습니다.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요. 애찬은 성도들이 이 성찬하기 전에 함께 모여서 음식을 나누어 먹는 것, 이것이 애찬이고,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그렇게 애찬을 한 이후에 자연스럽게 성찬식을 거행하고는 했던 것이 초대교회의 주의 만찬의 모습이었습니다. 그 당시 이 대부분의 교회 공동체의 모임은 집회가 하루 일을 마친 저녁 무렵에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애찬을 먼저 한 뒤에 그렇게 성찬식을 가졌던 것이죠. 교인들은 각각의 형편에 따라서 먹을 것을 준비해 왔고, 각자가 준비해 온 음식을 함께 먹고 나눈 뒤에 그리고 성찬을 진행한 것입니다. 많은 학자들은 이 공동의 식사가 자기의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형제를 나누는 바로 이러한 구제의 의미까지도 가지고 있었다라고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초대교회 당시는 신분과 계층이 분명한 사회였기 때문에 낮은 계층에 있었던 성도들, 또 가난한 성도들, 또 어떤 이의 종으로 살고 있던 성도들은 모임에 늦게 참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기의 할 일을 다 하고 그렇게 이제 느지막이 교회에 와서 애찬과 성찬에 참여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런 늦게 오는 이들까지, 이렇게 가난하고 연약한 이들까지 온전한 애찬과 성찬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먼저 교회에 온 성도들과 그리고 좀 형편이 넉넉한 성도들이 그들을 기다려주는 그런 배려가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사도 바울의 책망의 내용을 보니 고린도 교회 안에는 지금 그런 배려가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하루 종일 배고프고 지친 몸으로 일을 하다가 느지막이 교회 모임에 가서 좀 허기진 배를 달래려고 그렇게 가난한 성도들, 종으로 살던 성도들이 교회에 와보니 이미 떡과 포도주를 담았던 그릇은 텅 비어있고 이 먼저 온 성도들, 형편이 넉넉한 성도들은 배가 불러서 심지어 취해서 그렇게 자기들끼리 누리고 마시고 어울리는 모습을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때 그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마음이 무너져 내리지 않았겠습니까? 저 같았으면 나는 다시는 이런 공동체 안 온다. 이게 무슨 사랑과 은혜의 공동체냐. 자기들끼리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고 구제와 봉사와 나눔 따위는 없는, 나는 이런 공동체는 절대 오지 않는다. 저 같았으면 그랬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바로 이러한 일들 때문에 이 고린도 교회 공동체 안에 관계가 찢어지고 신뢰가 무너지는 이런 질서가 없어지는 문제가 초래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이 교회 안에 있는 분열과 파당은 지금 이러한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었던 사도 바울은 22절 말씀을 보면 좀 형편이 넉넉한 성도들을 향해서 하는 말이죠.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어서 교회에 와서까지 그렇게 먹고 마시느냐. 그것은 교회를 업신여기는 것이고 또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만드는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이 격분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20절에서 이 주의 만찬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이어지는 21절에서는 자기의 만찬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는데, 이 고린도 교회가 자기만을 배불리는 자기의 만찬으로 주의 만찬을 오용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이 두 가지 단어를 대조하면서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사도 바울은 온 성도들을 향해서 주의 만찬이 가지고 있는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가에 대해 이제 23절부터 26절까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23절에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고린도 교회에 전해주었던 이 주의 만찬, 이 성찬식은 예수님께서 친히 제정하신 것으로 주님으로부터 자신이 전해받은 것이다, 이렇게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성찬식, 주의 만찬을 제정하셨는데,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언제 이 성찬식을 제정하셨죠? 23절 하반절에 나와 있죠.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바로 그날 밤에 예수님께서는 이 만찬, 이 성찬식을 제정하셨습니다. 그 밤이 어떤 밤입니까? 그 밤은 예수님께서 그토록 사랑하셨던 그 제자들에게 배신을 당하셔야만 하는 그 밤이었습니다. 그 밤이 어떤 밤이었습니까? 그 밤은 예수님께서 포악한 무리들에게 잡히시고 끌려다니셔야만 하는 그 고난과 아픔의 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밤은 저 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외치는 그 무지한 백성들을 바라보며 그들을 용서하셔야만 하는 바로 그런 밤이었습니다. 그날 밤 예수님은 그렇게 연약하고 무지하고 구원받을 만한 아무 자격 없는 이들을 사랑하고 용서하고 회복시키시는 주의 만찬을 바로 그날 밤 제정하신 겁니다. 주의 만찬은 이처럼 연약하고 자격 없는 자들을 조건 없이 끌어안으시는 그런 하나님의 참 놀라운 그 무한하신 사랑으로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께서 잡히시던 바로 그날 밤 예수님께서 제정하신 주의 만찬의 시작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떡을 가지고 축사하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말씀하셨고, 또 예수님은 잔을 가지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떡을 뗄 때도 나를 기념하고 잔을 마실 때에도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을 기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념하다. 이 기념하다의 사전적인 의미는 오래도록 잊지 않고 마음에 간직함, 이것이 사전적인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음에 있는 것이 곧 입으로 나오고 그 마음에 선을 쌓은 사람은 선을 내고 악을 쌓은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낸다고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이 성찬에 참여하면서 그리스도인들이 나를 위해 당신의 그 고귀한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님을 그 마음 가운데 기억하고 잊지 않는다면 그 마음으로부터 예수님을 닮은 선한 말 그리고 선한 행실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게 될 것을 예수님은 바라고 계셨던 것이죠. 주께서 날 위해 내어주신 몸과 흘리신 피를 묵상함으로 이 성찬식 때마다 성도들이 온전히 주님과 연합하게 될 때에 그 마음에서 나오는 말과 행동은 언약 백성의 합당한 삶으로 이어지는 것이, 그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래서 유진 피터슨은 이 26절 말씀을 이 메시지라는 성경에서 좀 쉬운 오늘날의 언어로 번역한 성경에서 이렇게 번역을 해 놓았습니다. 우리 화면을 보면서 고린도전서 11장 26절 메시지 성경 번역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은 여러분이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여러분의 말과 행위로 주님의 죽으심을 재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찬을 통해서 우리가 마땅히 행해야 될 일이라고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했다고 지금 유진 피터슨은 번역을 해 놓았습니다.
성찬에 참여하는 성도는 주님의 죽으심을 기념해야 되는데 그 기념은 우리 머릿속에 그냥 딱 멈춰 있는 추상적인 관념으로 되어서는 안 되고, 유진 피터슨이 번역한 것처럼 우리의 주님을 닮은 말과 그 행함으로 주님께서 행하신 것이 우리의 삶을 통해 재현되어져야 한다. 그것이 성찬에 온전히 참여하는 자들의 모습이다 라고 지금 번역을 한 것이죠. 이제 바울은 보다 더 구체적으로 이 주의 만찬에 참여하는, 이 성찬식에 참여하는 성도들의 자세가, 태도가 어떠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교훈을 합니다. 우리 먼저는 28절 말씀인데요. 28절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아멘. 먼저 어떻게 하라고 하죠? 자기를 살피라고 합니다. 지금 자신의 영적 상태가, 내면의 상태가 어떠한지를 살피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고린도 교회는 잘 모이는 교회였고 또 겉으로는 별다른 문제가 없는 듯 보이는 교회였지만 그들의 내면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경험하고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자리로 나아가기 위해서 성도는 먼저 자신을 살피고 자신의 영적인 상태를 점검해야만 합니다. 자신의 영적 상태를 돌아보지 않고 점검하지 않고 그냥 그렇게 성찬에 참여하는 이들은 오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보여준 것처럼 주의 만찬의 그 성찬식의 참된 의미를 깨닫지도 못할 뿐더러 그저 내 배만 부르면 된다는 그런 교만함에 빠져서 자기에게도 해가 될 뿐더러 이 공동체에서 은혜를 나누어 가져야 할 다른 이들에게도 해로움을 끼치는 그런 자들이 될 뿐입니다. 바울은 이처럼 합당치 못한 태도로 성찬에 임하는 자는 주님의 몸과 피에 대해서 죄를 짓는 것이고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라고, 하나님의 심판을 먹고 마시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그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살피고 그리고 성찬에 임해야 한다라는 것은 성찬에 임하는 사람은 죄 없는 사람만 성찬에 임할 수 있다. 이 말은 결코 아닙니다. 예전에 이제 성찬식을 진행할 때에 어떤 목사님들이 성찬식을 진행함에 앞서서 지난 한 주간 자기가 특별히 죄를 많이 지었다라고 생각이 되거나 혹은 어떤 법적인 소송에 휘말려 있거나 혹은 뭔가 누군가와의 관계에 어려움이 있는 분들은 이 성찬에 참여하지 말 것을 권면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 또한 이 성찬에 임하기에 앞서서 자기 스스로를, 자기의 영적 상태를 잘 점검해 보라는 그런 권면의 말씀이기는 합니다. 그러나 이것을 자칫 잘못하면 나는 뭐 성찬에 참여할 만하게 살았지, 나는 나 정도면 성찬에 참여해도 되지 라는 교만한 마음을 자칫하면 또 우리가 갖게 될 수 있는 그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자신을 살피라는 것은 내가 성찬에 참여할 만한가 아닌가 그것을 따져보라는 것이 아니라 복음 앞에 내가 얼마나 자격 없는 죄인인지를 고백하는 그런 겸손한 영적 상태를 가져야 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나는 좀 괜찮게 살았으니까 이번 성찬에 참여해도 되고, 저 사람은 내가 봐도 좀 문제가 있으니까 성찬에 참여하면 안 되고, 이미 이런 마음을 갖는 것 자체가 성찬에 참여하기에는 뭔가 어려운 모습 아니겠습니까? 주의 복음 앞에 내가 얼마나 부족한 자인지, 그 은혜를 감당하기에 내가 얼마나 보잘것없는 자인지, 주님의 은혜를 받는 내가 얼마나 더 작아져야만 하는지, 그것을 자각하는 것이, 그것이 스스로를 살피는 자의 바른 모습일 것입니다. 그 겸손함이 주님의 죽으심을 통해 나타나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비로소 말과 행동으로 재현하는 능력으로 변화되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주의 만찬에 임하기에 앞서서 스스로를 살펴보고 점검할 것을 권면했고, 또 두 번째로는 이렇게 권면을 하는데요. 우리 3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에 서로 기다리라. 서로 기다리라 권면합니다. 이 기다리라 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 서로 용납하다, 이런 단어로 이제 우리가 바꾸어서 또 해석해 볼 수도 있는데요. 앞서 29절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주의 몸을 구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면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다, 이렇게 경고한 바 있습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주의 몸은 우리를 위해서 뜯기시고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1차적으로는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2차적으로 이 사도 바울이 분별해야 된다, 구별해야 된다라고 말한 주의 몸은 교회 공동체를 뜻하기도 합니다. 골로새서 1장 24절 말씀을 보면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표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29절에서 말씀하는 주의 몸을 구별해야 된다는 것은 예수님의 몸을 의미함과 동시에 또 주의 몸된 교회 공동체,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하는 것이죠. 때문에 이 성찬에 임하는 성도는 주의 몸된 교회, 이 성도들의 유익을 잘 구별하고 그 유익을 위해서 서로를 기다려주고 또 서로를 연약한 자들을 용납해 줄 수 있어야만 합니다.
고린도 교회처럼 연약한 성도에 대한 기다림 없이, 용납함 없이 그저 자신의 필요만을 채우는 것은 주님의 몸된 교회를 구별하지 못하는 것이고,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 놓여질 만한 죄악이 되기 때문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사도 바울의 권면처럼 우리가 먼저 나 자신을 살필 때 우리는 연약하고 자격 없는 나를 기다려주시고 용납해 주시는 그런 사랑과 은혜의 주님을 비로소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 몸된 교회를 우리가 살필 때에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한 성도들을 내게 베풀어 주셨던 그 주님의 기다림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용납하심으로 우리도 그들을 넉넉하게 기다려줄 수 있고 용납해 줄 수 있습니다. 먼저 자신을 살펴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체험한 다음에야 우리는 교회 안에 있는 주의 몸된 성도들 한 분 한 분을 또 넉넉한 마음으로 주님의 마음을 재현하는 그런 거룩한 성도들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부산사랑의 교회가 이처럼 자기를 살피고 또 서로를 살피고 기다려주고 용납해주는 그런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3월부터 우리 교회 구역 모임도 시작하고 제자훈련을 비롯한 여러 가지 훈련과 사역과 봉사들이 시작할 텐데요. 이 각각의 모임에 참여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상처받아서 내가 다시는 이런 모임에 참여하지 않겠다라고 상처받아서 교회를 떠나거나 이 소그룹 모임에 참여하지 않고 그냥 주일 낮 예배만 참여하고 마는 그런 성도들이 많아지는 것이 아니라 이 모임에 참여한 모든 분들이 내가 다시는 이 좋은 모임에, 이 은혜의 모임에 빠지지 않겠다라고 고백하고 결단하는 그런 우리 부산사랑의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우리 교회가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했던 그 두 가지를 꼭 기억하고 실천하십시오. 먼저 십자가 앞에서, 주의 복음 앞에서 우리 자신의 영적 상태를 말씀과 기도로 우리 잘 점검해 보십시다. 그리고 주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셨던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재현해내는 그 주님의 그 몸과 피, 살과 피를 우리의 삶으로 재현해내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드는 우리 모든 이곳에 모인 성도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